이번 시간에는 철근 파이프 자재를 묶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프를 반으로 겹쳤죠. 두 겹으로 겹쳤습니다. 여기서 끝부분을 잡고 위로 올리게 되면 이렇게 고리가 두 개가 형성되죠. 여기서 손을 잡고 겹쳐버리면 이렇게 되겠죠. 이 상태에서 나무를 가져와서, 다발을 가져와서 고리 속으로 통과해주고, 하나의 로프는 반대편으로 넣어서 힘차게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가지면 풀려나죠. 자, 처음 시발점은 이렇게 돼야 되겠죠. 정상적으로 한다면. 이 상태에서 로프를 위로 접으면 고리를 겹쳐서 두 개의 고리를 겹쳤죠. 로프를 하나 넣어주고 하나는 반대편으로 넣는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개를 당겨서 하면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자체 무게가 있기 때문에 계속 조여지겠죠. 그래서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철근, 파이프, 자재를 묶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면요. 로프를 겹쳐서 다발 아래로 넣었습니다. 여기서 접죠. 고리가 두 개 나왔습니다. 반대로 겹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집어넣고, 그 다음 반대의 로프는 반대로 넣어야 됩니다. 당겨지겠죠. 같은 방향으로 넣으면 당기기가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위로 좌우로 흔들면서 매듭이 완성이 되겠죠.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됐죠?